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지하 지름입니다. 저번에 이어서 이제 X 이클립스 저는 꾸준하게 계속 하고 있는데 요것도 하면서 이제 퍼니싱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그때 이제 릴리스 뽑기도 제가 좀 망했는 편입니다. 릴리스 뽑기도 너무너무 망했고, 그래서 결국 릴리스를 못 먹었어요. 거기서 못 먹고 이제 다음 픽업이 나왔습니다. 정의랑 그 다음에 지금 압도적인 0tier를 자랑하는 워리구가 나왔는데, 제가 120뽑을 했는데 결국 못 먹었습니다. 이게 지금 120뽑 하고도 못 먹었거든요. 제가 옆에 있는 정의는 먹었는데 워리구는 안 나왔어요. 픽투를 두 번 당해가지고. 아니 왜 이렇게 나만 픽투를 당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겐지는 삼성 선택권이 두 장이 있어가지고 겐지한테 다 발라가지고 겐지를 4성을 찍었어요. 그리고 그 릴리스 뽑기 마지막 날에 거기서 이제 또 코노하나가 또 나와줬거든요. 다행히. 그래서 이제 조각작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코노하나가 있고, 릴리스는 선택권으로 이번에 이벤트 이제 거기 선택권에 릴리스를 그냥 뽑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초구는 이번 이벤트 때문에 4성을 찍었고, 토르는 원래 안 쓰고, 파우스트도 안 쓰고, 이난나는 그때 키워놓은 거 그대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정의는 나왔습니다. 근데 물론 뭐 정의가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긴 하지만 저는 딱히 정의가 들어갈 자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스테트가 픽툴로 한 번 더 나왔어요. 네, 얘가 한 번 더 나왔고, 그 다음 픽툴로 나온 게 또 아테나. 네, 아테나가 또 픽툴로 나왔습니다. 아니 이 게임은 무슨 픽툴을 이렇게 많이 하는지. 아니 무조건 40 뽑기에서는 확정적으로 줘야 되는데 계속 픽툴을 해요. 제 스트레스가 너무 받습니다. 맹장이랑 테티스, 장경은 이제 삼성이 되었고, 이제 캐투 같은 경우는 픽툴로 먹었죠. 또 어이가 없는 게 여기 보시면 소강이 또 생겼습니다. 이 소강 같은 경우에는 그냥 캐릭터가 이쁘고 그냥 장난스럽게 쓰기에 좋은 친구라서 아예 안 키워요, 사실. 예. 티어표에서도 상당히 낮은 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1.5tier인가 2tier인가 그런데 별로입니다. 소강도 픽둘로 나왔어요. 이것도 결국 픽둘이 픽둘. 예, 그 다음 네프티스, 아스모데, 류운, 뭐 카오스, 발키리. 요건 또 이성 선택권으로 이제 발키리는 열었고, 이제 나머지 이제 세트, 소, 츠쿠요미, 워리구, 간병 빼고는 다 있거든요. 간병은 아직 개방이 안 됐어요. 왜냐, 안 나왔기 때문에. 츠쿠요미도 마찬가지입니다. 세트, 소, 워리구 이 세 마리가 있는데 요 세 마리 빼곤 다 먹었어요. 문제는 이 친구, 압도적인 0tier를 자랑하고 있는 이제 워리구가 결국 나오지 않았다. 미치겠어요, 이것 때문에. 이게 안 나와서. 그래서 이번에 이벤트로 해가지고 40까지 먹었거든요, 조각을. 근데 40개가 더 필요한데 구할 길이 없습니다. 답답해서 미쳐버릴 것 같아요. 미안해, 나 물 좀 갖다 주라. 아니, 왜 이렇게 나만 이렇게 운이 없는 거지? 너무 사실 저는 너무 속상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픽투를 잘 당하는지도 모르겠고, 여기에 거의 근 7만원 8만원 돈이 들어갔는데 너무 서운해요. <laughs> 사실 너무 서운해 나는 진짜로. 이렇게 이제 비너스탑과 빛의 밀실, 여기 시공, 미러큐브, 시공, 백야효율 같은 경우에도 좀 많이 업그레이드 했거든요, 그때보다. 그리고 이제 별빛을 60 소모해가지고 6000 경험치를 먹기 때문에 애들이 레벨이 지금 쑥쑥 올라가고 있습니다. 금방금방 업하더라고요. 초구는 좀 재밌어가지고 키워볼 생각은 있어요. 이거 1.5tier인데 제가 막상 써보니까 나쁘진 않더라고요. 그래갖고 초구까지는 이제 키워볼 생각이 있고, 장경도 이제 슬슬 조금씩 조금씩 키워둘게요. Thank you. 그래가지고 결국 뽑기는 망했습니다, 여러분들. 뽑기가 망하고 나니까 제일 드는 생각이 뭐냐면 손이 가더라고요. 뭐 이런 데다가 여기 보면은 패키지, 항상 패키지가 좋아요. 여기 1월 아티팩트 패키지 이거 65,000원짜리 뭐 요런 거라든지, 소원코인 40개, 이게 확정 천장이죠. 요것도 손이 가고, 그 다음에 또 뭐 어딨냐, 요거 25,000원짜리 뭐 요런 것도 손이 또 가더라고요. 아, 근데 안 샀어요 결국. 아씨, 사실 이거는 확신이 없어갖고 사지를 못하겠어요. 11만 9천원짜리 이런 것도 이렇게 구성품이 되게 빵빵해요. 빵빵한데 자신이 없어. 이거 또 픽돌 당할까봐. 계속 픽돌 당하니까 사실 뭘 사도 픽돌 당할 것 같아서 못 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압도적인 0tier를 자랑하고 있는 우리 월이군은 제가 더 이상 뽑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제는 <laughs> 진짜 더 이상 뽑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뭐 요런 것도 있는데, 근데 더 이상 여기에 이제 더 이상 돈 지르고 싶은 생각이 없네요. 진짜 패키지에 좋은 것들 많이 있거든요. 많이 있는데, 근데 진짜 자신이 없어 이제. 이게 확정적으로 먹을 수 있다는 그런 게 있으면 좀 자신이 있는데, 사실 제가 원신을 돈을 진짜 많이 넣었잖아요. 거의 150 넘게 넣었는데, 원신은 천장 시스템이 있습니다. 반천장이 있고 반천장이 지나면 확정으로 그 천장이 있어요. 이 이클립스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중국 게임입니다. 근데 결제를 하니까 마닐라로 결제가 나오더라고요. 싱가포르인가 마닐라였나? 아무튼 그쪽으로 결제가 되는데, 퍼니싱 같은 경우에는 홍콩으로 결제가 돼요. 이건 마닐라로 결제가 되고, 근데 이 친구는 중국 서버에서는 여러분들 아실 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정의랑 월이구 이 픽업이 단차 픽업이 나옵니다. 내가 만약에 정의를 얻고 싶다. 그럼 정의만 할 수 있는 픽업이 있고, 난 월이구를 먹고 싶어. 월이구만 할 수 있는 픽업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한국 서버는 이중 픽업이기 때문에 결국 이 천장이 됐을 때 이 둘 중에 하나가 나온다는 보장도 없을 뿐더러, 여기서 좀 재밌는 사실은 이 중에서 만약에 37회 중에 내가 20회 만에 뽑았다. 그러면 이게 다시 리셋이 돼요. 리셋이 되고 여기 있는 애들 중에 하나를 주는 게 아니라 결국 그냥 삼성 확정입니다. 그래가지고 월이구가 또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열심히 꾸역꾸역 모아가지고 해봐야 월이구 안 나올 수도 있다. 그게 너무 슬픈 사실이에요. 뭐 삼성 디바인 출현 확률의 70%라고 하는데 이 세 개 중에 70% 중에 얘네들이 조금 더 올라갔다는 거지. 결국 따지고 보면은 그렇게 높지도 않아요. 보시면은 소원 40회를 빌면 삼성 디바인을 확정 획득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삼성 디바인을 확정 획득이에요. 삼성 디바인 획득할 때마다 누적 횟수는 초기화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39뽑에서 갑자기 뽑아버렸다. 그러면 초기화가 되는 거예요. 누적된 소원 횟수는 다른 소원 연못과 공유되지 않습니다. 이것도 참 거지 같은 시스템입니다. 자, 여기서 참 재밌는 시스템 몇 가지가 있는데, 자, 하나씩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첫 번째, 운명 소원에서 소원을 40회 빌면 삼성 디바인 획득. 여기서 나오는 이 정의 월이구 뿐만이 아닌 아테나 토르 소강 세트 바스테트 소호 케투 월이구 정의를 포함한 삼성 divine이 나온다. 그 중에서 요놈 두 마리가 확률이 조금 더 높다라는 것이고, 결국 이 둘 중에서 나온다는 게 아니죠. 조금 더 높을 것 뿐이지. 그리고 누적 횟수는 초기화됩니다. 그래, 뭐 초기화는 될 수 있다고 하는데 확정 천장은 없다. 그리고 마지막 이 세 번째 시스템이 참 거지 같아요. 네. 진짜 별로야. 이건 진짜 너무 심했어. 내가 이렇게 격분할 건 아닌데, 자, 누적된 소원 횟수는 다른 소원 연못과 공유되지 않습니다라는 건 정말 쓰레기 같은, 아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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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나쁜 쓰레기예요. 왜 쓰레기냐? 제가 코노하나 릴리스 겐지 픽업 때 8회를 해뒀습니다. 몰랐거든.
상세를 눌러서 제일 마지막 줄에 나와. 이 사실을. 왜냐? 우리는 거의 대부분 뽑기는 당연히 다음으로 넘어가거든요. 거의 대부분 뽑기가, 자, 여기서 8회를 했으면 8회인 스타트에서 여기로 넘어갑니다. 하지만 여긴 8회는 날아가는 거예요. 그냥 7월 15일 되면 이 픽업 자체는 없어져 버리는 거라고. 그래서 이 8회는 그냥 공짜로 날아간 거예요. 이 공짜로 날아간 8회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인 줄 아십니까? 자, 2배 보너스 제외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한 번 뽑는데 1600이 듭니다. 1600. 그러니까 10번 뽑는데 1600이 들죠? 1600이면 여러분들 잘 보시면 1600이면 25,000원에다가 12,000원, 그 37,000원에 5,900원, 6,000원을 더 넣어야 돼요. 그럼 얼마야? 37,000원, 6,000원, 그러면 43,000원이네. 그냥 45,000원이라 잡고 45,000원 돈이 그냥 날라간다. 뭐 거기 조금 줄이면 한 4만원이라 쳐도 4만원 돈이 그냥 날라갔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사실이에요. 그래서 너무 빡이 칩니다. 그냥 너무 빡이 쳐요 이거. 근데 키워놓은 게 있어서 <laughs> 근데 멈추지도 못하겠어. 질러놓은 게 있으니까. 아, 이제 너무 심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 자, 이제 게임 얘기로 넘어가서 일단 얼추 파밍은 조금 했는데 이제 릴리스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긴 할 거예요. 이 친구 일단 amulet은 대충 끼워 놨고, 혼돈 세트에다가 피닉스를 하나 넣을 건데 피닉스가 안 들어갔네. 뭐야, 피닉스가 왜 안 들어갔지? 뭐야, 이 친구가 암홀 피해를 쓰거든요. 암홀 피해를 쓰고 이거를 넣었어야 됐는데 지금이라도? 잘못 넣었구나. 어쩐지 릴리스가 딜이 약하더라. 공포, 광휘저항. 광휘저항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네, 요렇게 쓸 겁니다. 일단 요렇게 쓰다가 나중에 육성짜리, 이렇게 육성짜리가 여기 있거든요. 여기 보면 라이주처럼 뭐 요런 식으로 나오면 이제 바꿔줄 거예요. 일단은 요렇게 쓰다가, 문제는 저기 뭐냐, 얘를 계속 가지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베이모스를 쓸까도 했는데 겐지 코노하나 릴리스, 원래 릴리스 자리가 이제 워리구 자리였는데 워리구가 도저히 안 나와서 그냥 요렇게 써야겠습니다.
그리고 탁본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 탁본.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 겐지는 최대한 다 올려놨고, 이제 divine 5성 됐을 때 돌파하는 거라 이 돌파는 건드리지 않았고, 코노하나 같은 경우에도 일단 열심히 다 레벨업을 해두긴 했거든요. 그 다음 에뮬릿만 좀 강화하면 되는데, 에뮬릿은 파밍을 좀 해야 돼요. 이 친구 장경 30 찍으면 저거 되는구나. 캐투랑 장경 30. 에뮬릿은 지금 뭐 4성 유니콘, 뭐 5성 혼돈 뭐 이렇게 끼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추후에 바꿔줄 겁니다. 얘는 피해가 이제 근원 피해이기 때문에 근원 피해에 맞춰가지고.
언니랑 코노하나 후지산의 벚나무가 그립네.
근데 그 뭐지, 요즘 퍼니싱 광고는 엄청 많이 하던데 이클립스 광고는 거의 없는 것 같던데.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나온 이벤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초구가 나오고, 암흑 초구 같은 게 하나 있어요. 그리고 그림자 영역에 들어가면 이제 여기서 이제 조각을 파밍할 수 있고, 병뚜껑이라는 시스템이 있거든요. 병뚜껑. 병뚜껑 돌 때 여기 뭐 아티팩트를 넣어놔도 되고, 병뚜껑을 얻어서 어디에 쓰느냐 하면 이제 원신처럼 이제 병뚜껑을 이용해서 여기서 이제 뭐 여러 가지를 삽니다. 기억 파편 이런 것들은 절대 건드릴 필요는 없고, 이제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사면 되는데, 저는 일단 거의 대부분 필요한 것들은 다 샀다고 볼 수 있어요. 뭐 공입자 이런 거 사는 건 너무 손해고, 진짜 딱 필요한 것들만 또 많이 샀습니다. 연금용 흙 이런 것도 안 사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초구 스킨, 이 방가오 SR이란 초구 스킨을 가져갈 것이냐, 아니면 여기 이제 탁본, 그러니까 스킬 레벨업 시켜주는 탁본을 살 것이냐, 이제 그게 고민이 좀 되는 부분이고, 그거 아니면 이제 여기 기도 부적도 좀 부족할 것 같으니 거기에다 좀 살지 말지 생각 중입니다. 다른 기도 부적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랜덤 상자에 여기 훈장 상점에서 또 구매가 가능하고요. 뭐 이런 데서 구매를 한다거나, 여기서도 뭐 탁본이 구매가 가능은 한데 훈장을 써야 되는 것도 있으니 저기서 사도 된다. 그리고 제가 좀 해보니까 여기에 나오는 이제 골드, 이 골드로 살 수 있는 거는 매일매일 다 사두는 게 좋더라고요. 딱히 손해볼 건 없어요. 이거 뭐 12,500원 금방 벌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사면 될 것 같고, 그다음 뭐 수표 상점은 나중에 이거 꾸역꾸역 잘 모으셨다가 여기 이제 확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걸로 바꾸는 게 제일 좋고, 우정 상점은 이제 골드, 그 다음에 붉은 안개꽃을 하나씩 사두면 좋습니다. 붉은 안개꽃은 이제 인연 3레벨이 넘어갔을 때 이제 돌파할 때 필요한 재료이기 때문에 좀 쓰는 게 좋고, 보석 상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쭉 모아뒀다가 내가 필요한 것들을 이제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뭐 dust gem으로 바꾸던지 아니면 더스트 소울로 바꾸던지. 저는 뭐 근데 아직 한참 남았죠.
일단은 뭐 6개 정도 있으니까 6개 먼저 뽑고 합시다. 코인으로는 공짜로 사고 나온 것도 있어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5성으로. 무지개 색깔이 나와야 되거든요. 무지개 색깔. 요거는 이제 확정으로 가져갈 수 있겠다. 좀만 더 모으면 되니까. 이 퓨어 크리스탈에는 절대 루미너스를 쓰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쓰는 거 너무 손해예요. 너무 손해고, 6번 더 있으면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겠네요. 뭐 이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많이 했는데 깐 거밖에 없네, 생각해보니까. 초반에는 좀 재밌었는데 이게 좀 중후반 넘어가니까 계속 거기 로그라이트 형식으로 던전 도는 건데 난이도가 생각보다 많이 어렵습니다. 초보자분들이 진입하기에 진입장벽이 많이 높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 여기에 일단 에누르를 하나 꼽아놔야겠구만. 자, 릴리스는 에누르면 되니까. 일단 파밍할 건 되게 많아요. 릴리스를 키우기로 결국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이 소울스톤 연성복각에서 이제 또 파밍을 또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 되게 손해인 부분이 뭐냐, 보급작전에 연성복각이 있지만 연성복각은 보상 2배가 아닙니다. 오늘은 이 보상 2배일 때만 도는 게 좋아요. 아니면은 카르마가 너무 많이 빨리기 때문에 오늘은 거르고, 오늘은 그냥 다른 걸 할 건 메인 스토리에 있는 이제 여기 현세 복각을 좀 할 거고, 그 다음에 주간으로 나오는 이제 크리스탈 주는 우르보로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 주간마다 얻을 수 있는 크리스탈은 다 빨아먹는 게 최대한 이득이죠. 아마 이게 2주에 한 번씩 우르보로스 안에 있는 조합하는 거 초기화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 초기화 될 때는 안에서 타먹을 수 있는 것도 많기 때문에 다음 주는 좀 많이 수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엔드 컨텐츠인 것 같아요. 우르보로스 엔드 컨텐츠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다 재료 얻는 거고, 이거는 이제 그 amulet farming하는 건데 이것도 뭐 꾸준히 하는 거죠. 이거 보급작전, 현세장양, 귀환실험, 이 세 개가 보급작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총 3개. 요 총 3개가 보급작전, 이제 현세, 귀환 3개가 이제 내가 필요한 자원을 캐는 곳이고, 이제 POEV 같은 경우에는 왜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놨는지 사실 그것도 좀 의문이야. 요건 이제 인연이 되면, 인연이 3레벨이 됐을 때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조각을 좀 주고 선물을 좀 주는.
상당히 귀찮은 컨텐츠예요. 재미는 없더라고요, 해보니까. 결국 스토리는 메인 스토리 안에서 내가 파밍할 수 있는 성유물, 아니, 성유물이 아니지. 성유물은 원신이고, amulet, 예, amulet을 여기서 파밍을 하면 되고, 이제 amulet을 제외한 전문가 난이도로 넘어갔을 때, 자, 여기서는 참 좋아요, 보상이. 그냥 보통 같은 경우에는 상자에 크리스탈 들어있고, 이제 뭐 기도, 부적, 그 다음에 영혼석, moonlight, divine 경험치 뭐 이런 것들이 들어있지만, 전문가 상자에는 소원 코인과 퓨어 크리스탈이 들어있다. 그래서 웬만하면 전문가 캐릭터 하나를 이용해서 도는 게 가장 효율이 좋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근데 주로 요즘 카르마를 태우는 곳은 이제 여기 1월 추경 이번 이벤트에 나오는 그림자 영역의 첫 번째 스테이지, 여기를 한 판 돌면 병뚜껑을 34개씩 얻을 수 있어요. 카르마가 12개 들어가는데, 예, 카르마가 12개 들어가는데 병뚜껑은 34개, 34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34개를 타먹고 이제 여기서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게 지금 이벤트가 7월 29일까지니까 이번 달까지라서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았어요. 아, 얻는 건 7월 22일까지고 사는 거, 그러니까 판매하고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구매하는 그림자 교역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달 이런 시간을 준다. 그리고 1월 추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각 얻으면 할 수 있거든요. 상당히 카르마가 많이 들지만 저기서 카르마를 상당히 많이 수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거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얘기가 길었네요. 저는 이제 유니콘이라는 것을 좀 파밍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꽤 클리어가 가능하더라. 이전에 컨트롤하면 안 맞을 수. 왜 계속 안 돼? 그 로그인하고 들어가 봐. 아까 그 화면에 로그인 안 돼 있던데?
매혹의 세계여. 파멸의 종언으로.